성준이 머리 걸리지? 그치?
옮길까요?
아니야, 괜찮아. 복소수의 극형식.
떨어진다.
자, 필기 열심히 하시고요. 아는 내용이라고 깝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잘 들으세요. 잠시만요. 왜 문자냐. 자, 복소수의 극형식에서 제일 먼저 복소평면. 아, 오늘 복소수의 극형식을 좀 달려도 되겠다. 좀 더 많이.
뭐
그러니까 예전에는 복소수를 수업을 하면은 복소수의 극형식하고 드모아브르의 정리 많이 하면 이항방정식까지 했는데 오늘은 복소평면에서의 회전, 이동 뭐 이런 것까지 하도록 할게요.
나왔던 것 같은데 숙제 나왔던 것 같은데 숙제.
알았죠? 어? 요번 숙제에 있었죠, 그쵸? 자, 그럼 복소수의 극형식에 제일 먼저 복소평면. 복소평면은 우리가 가우스 평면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가우스가 생각을 해놓은 건데요. 우리가 수직선에다가는 뭐밖에 표현 못해요? 실수밖에 표현을 못하죠, 그쵸? 그래서 허수도 표현을 해보자 라고 해서 평면을 하나 만들어냈는데요. 그걸 뭐라고 하느냐. X축을 실수축으로 가고요. Y축을 허수축으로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복소수 Z를 A 플러스 BI라고 했을 때 A, B에 해당되는 이 점을 복소수 Z는 A 플러스 BI라고 표현하자라고 시작한 게 바로 복소평면의 시작입니다. 알았죠? 자, 이때 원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 자, 원래 절대값의 개념이 뭐였죠? 수학에서 절대값의 개념. 원점에서 그 점까지 이르는 거리였죠, 그쵸? 그러면 복소평면을 배우면 이제 여러분들이 복소수 Z의 절대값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Z의 절대값은 어떻게 될까요? 원점에서 복소수 Z까지의 거리니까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 안 그래? 맞지? 자, 그 다음에 이 복소수 Z가 어떤 방향에 있느냐라는 거를 우리가 뭐 A, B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X축이 양의 방향에서부터 출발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서 요 선분까지 이르는 각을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하고요. 요 각 세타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느냐?
ARG 가로 열고 Z. 이게 뭐죠, 제목이? 왜? 뭐의 약자지? Argument 뭐 그럴 거야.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복소수 Z의 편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게 복소 평면이면 두 번째, 이제 복소수의 극형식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아까 저기에서요, 우리가 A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요거를 R이라고 합니다. 보통 R. 자, 그러면 A는 R 곱하기 코사인 세타예요. B는요, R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겠죠. 여기에서. 그래, 안 그래? 자, 그래서 이 복소수 Z가 원래 A 플러스 BI였는데 AB 대신에 이걸 갖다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되느냐?
네.
R 곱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가 된다. 이제 복소수 Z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복소수의 극형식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던 거 예전에 우리가 극좌표에서도 했었죠. 그쵸? 극좌표에서 비슷한 거 했었습니다. 자, 그럼 이 복소수의 극형식에서, 자, 여러분 복소수의 극형식이요. 작년에 서울대 특기자 전형 2번 문제로 아예 단독 문제로 하나 탁 튀어나왔어요. 두 문제 중에. 이거 잘 알아둬야 돼. 자, 그리고요, 대학에서는 아예 그냥 이 복소수의 극형식을, 대학 과정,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나중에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었지? 테일러 급수로 가서 R 곱하기 2의 I 세타 이렇게도 표현했었지, 그치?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서울대 신청 전에 바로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도 나중에 알아야 돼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복소수의 극형식을 테일러 급수하고 연결할 때 한 번 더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있겠죠, 그쵸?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복소수의 극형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과정이 들어가야 되느냐? 첫 번째, 여기에 제시되는 R값이 분명히 플러스여야 됩니다. 그리고 실수부가 코사인이고 허수부가 사인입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플러스고요. 이 각 같아야 됩니다. 계수 앞에 다 플러스고요. 자, 그러면 갑이라는 놈이, 갑, 아이, 좀 재미없다. A라는 놈이 어떤 복소수 Z를 3 사인 세타 플러스 I 코사인 세타 이렇게 구했어. 잘못됐지? 뭐가 잘못됐어? 사인 코사인 뒤집혔지? 그럼 이걸 제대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겠어?
네.
3.
이쪽에다가 하자. 3에 얼마?
코사인 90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플러스 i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갈 수 있겠죠?
네.
가능합니까? 자, B라는 놈이 복소수 Z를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했어. 이것도 제대로 표현해야 되겠죠? 뭐가 잘못됐어?
R.
절대값이 마이너스로 나왔지, 그치?
네.
그래서 저거를 안으로 집어넣으니까 코사인도 반대부호로 바뀌어야 되고 사인도 반대부호로 바뀌어야 되겠네. 몇 사분면의 각으로 가?
네.
3, 4분면의 각으로 가세요.
3, 4,
그래서 얘는 2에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플러스 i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바뀌면 되겠죠. 가능합니까? 자, C라는 놈이 이번에는 복소수 Z를 4 곱하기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i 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했어. 뭐가 잘못됐어? 사인 앞에 부호가 플러스 해야 되는데 마이너스로 바뀌었죠, 그쵸? 그럼 뭐만 반대부호로 바꿔야 돼? 사인만 반대부호로 바꿔야 되겠죠? 사인만 반대부호로 바꿀 수 있는 건 몇 사분면에 가? 4, 4분면에 가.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꿔주느냐? 4에 코사인 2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갈까? 아니, 그냥 마이너스 세타로 가자. 그게 더 편하겠다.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복소수의 극형식을 왜 배우느냐? 복소수의 극형식을 배우면 훨씬 더 쉬워지는 게 이제 복소수의 곱셈 나눗셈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Z1을 계산 좀 복잡하게 내볼까요? 아니면 좀 어느 정도 쉽게 내볼까요?
1.
조금 쉽게? 네. 좀 어렵게. 그래, 쉽게 내자. Z1을 1 플러스 루트 3i라고 하고요. Z2를 뭘로 할까? 뭘로 할까? 마이너스 2 루트 3 플러스 2i 이렇게 갖다 놓을까? 자, 1번 Z1, Z2를 각각 극형식으로 나타내어라. 2번 Z1 곱하기 Z2, Z2 나누기 Z1을 구하여라. 이거 구하는 거는 직접 계산하라는 얘기야. 세 번째, Z1 곱하기 Z2, Z2 나누기 Z1을 극형식으로 나타내어라. 요 세 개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잠깐 시간 줄 테니까 요거 한번 빨리 만들어 보세요. 천명아? 귀찮지?
자, 조금 아까 구했던 Z1 어떻게 나옵니까? Z1 극형식
2에 Z1이요?
2에
코사인 3분의 파이였나?
3분의 파이 플러스 i 사인 3분의 파이.
I 사인
Z2는요?
4에 코사인 6분의 5파이.
4에 코사인 6분의 5파이 플러스 i 사인 6분의 5파이.
6분의 5. 네.
맞아? Z1 곱하기 Z2 어떻게 나왔어요?
8에
8에
코사인 6분의 7파이.
6분의 7파이 플러스 i 사인 6분의 7파이. 맞아요? 맞아? 자, 그 다음에 Z2 나누기 Z1 2에 코사인
2분의 파이.
이렇게 나왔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복소수의 곱셈에서는요, 극형식으로 가면 어떻게 되느냐? 곱할 때는 절대값끼리 곱합니다.
아,
평각은 어떻게 돼요? 이 평각과 이 평각 더해지는 거죠?
더해요.
그치? 나눌 때는 절대값 나눠주고 평각은 빼주는 형태가 되겠죠. 맞아, 틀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복소수의 곱셈 나눗셈은 뭘 이용하면 되게 편하다? 극형식을 이용하면 되게 편하다. 자, 여기에 추가돼서 이제 세 번째, 드모아브의 정리. 그럼 드모아브의 정의는 뭐냐? 복소수 Z가 R 곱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이렇게 돼 있으면 Z의 n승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Z의 n승 어떻게 될까요?
R의 n승.
절대값은 계속 곱해지겠죠, 그쵸? 그래서 R의 n승 곱하기 평각은 어떻게 돼?
코사인 n세타.
계속 더해지겠죠?
이렇게 되는 게 바로 복소수의 극형식에서 드모아브르의 정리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드모아브르의 정리가 이렇게 됐으면 요거 지울게요, 오른쪽. 이제 이항방정식을 하기 전에 이 드모아브르의 정리를 한번 좀 이용을 해보자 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복소수 z가 1 플러스 i분의 1 플러스 루트 3i일 때 z20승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가 있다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해줄까요? 이걸 가지고 극형식으로 분모 분자 각각 합니다. 분모 어떻게 되겠어요? 절대값? 성훈이 머리가 커서 그러는 거죠, 지금?
제가 한 거예요, 진짜.
어떻게 돼요, 이거? 분모. 절대값 루트 2.
네.
평각 45도 맞아요?
네.
분자. 절대값 2. 평각 60도 맞아요? 그럼 나누기니까 나누고 빼주고.
네.
그럼 z는 어떻게 되냐면
루트.
루트 2 코사인 15도 플러스 i 사인 15도 맞나요?
네.
그럼 z 20승은 어떻게 되겠어요? 루트 2의 20승이니까 2의 10승인가요? 코사인 300도 플러스 i 사인 300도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냐? 512 마이너스 512 루트 3i 이런 형태로 계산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이항방정식인데요. 이항방정식은 뭐냐? 복소수 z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몇 제곱 할까? 4제곱 할까? 4제곱 했더니 마이너스 8 플러스 8 루트 3i가 나왔다. 이때 복소수 z는 얼마가 되겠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자, 요 z4제곱에 해당되는 마이너스 8 플러스 8 루트 3i를 극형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극형식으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8, 8 루트 3이니까 120도에 해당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얘는 16 코사인 120도 플러스 i 사인 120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 안 그래? 근데 조금 아까 여기서 300도 정도까지밖에 안 나와서 그런데 만약에 이거 계산하다 여기가 750도 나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20.
720도만큼 빼주겠죠? 그 이유는 360도의 배수는
네.
빼줘도 되고 안 빼줘도 되고 맘대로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120도는 Z 4제곱 하다 보면 360도를 넘어서 생긴 120도일 수도 있겠죠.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거듭 제곱된 것들은 이 120도에서 끊는 게 아니고 16 곱하기 코사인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120도 플러스 i 사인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120도 이렇게 표현하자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가능해 불가능해? 여기까지 문제되는 거 없지? 연수야 이해됐어? 자, 그러면 복소수 z를 4제곱해서 얘가 됐다는 얘기는 절대값 4제곱 한 거죠, 그쵸?
네.
평각은 몇 배 한 거고? 4배 한 거고. 그럼 z는 요거를 4제곱근 하니까 2 코사인 요거 4로 나누면 90도 곱하기 n 플러스 30도 플러스 i 사인 90도 곱하기 n 플러스 30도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죠. 가능하겠어? 자, 이거 지금 몇 차 방정식입니까? 4차 방정식이죠. 여기에서 나온 근들 몇 개가 돼야 돼?
네.
4개가 돼야 돼. 그래서 n 대신에 뭐뭐 집어넣을까? 0, 1, 2, 3까지 집어넣어. 어? 4 집어넣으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보면 4 집어넣은 거는 뭐 집어넣은 거하고 똑같겠어? 0 집어넣은 거하고 똑같겠지, 그치? 어차피 360도의 배수만큼 커지는 거니까. 그래, 안 그래? 자, 그렇게 된 아이들을 모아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반지름의 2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점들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 한 점 있고요. 여기 한 점 있고, 여기 한 점 있고, 여기 한 점 있고 이렇게 되겠죠? 이 원을 몇 등분한? 4등분한 점들이 된다. 그거까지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항방정식이니까 여러분들 문제 풀던 거에서 이항방정식에 해당되는 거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지 이제? 자, 이항방정식 얘기가 나왔으면 그 다음엔 이런 얘기도 해봅시다. 요번에는요, Z의 8승이 1인 아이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Z의 8승이 1. 자, 1은
코사인.
몇 도야? 평각 0도죠, 그쵸?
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1 곱하기 코사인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i 사인 360도 곱하기 n. 맞나요? 그럼 z는 절대값 나눌 필요 없고요. 1이니까 뭐만? 평각만 8로 나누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 얼마?
이렇게 되나요? 맞아? 그럼 이거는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몇 등분한 애들이 되겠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 안 그래?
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애들을 순차적으로 Z0, Z1, Z2, Z3, Z4, Z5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맨날 3까지는 영어라고 4부터는 왜 한글로 해요? 4부터는 영어 몰라요? 뭐 이러던데. 너희들은 그런 생각 안 하지, 그치? 자, 여기 있는 얘네들은요, 곱셈에 관해 닫혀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우리가 복소수 곱셈할 때 어떻게 된다 했지? 절대값은 곱하고 평각은 더해준다겠지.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Z1하고 Z3하고 곱한다 해보자. 절대값은 둘 다 1이니까 그대로 절대값 1일 거예요, 그쵸? 이거의 평각과 이거의 평각 더해주면 어디로 갑니까? Z4로 가겠죠. 그럼 여기에 있는 애들끼리 다 곱하면 다 여기 있는 애들끼리 나와요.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선생님이 이 복소수의 극형식을 처음에 1학년 초에 해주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뭐 때문에? 성대경식, KM식 이런 거에서 곱셈에 관한 닫혀있는 이런 거 찾아내는 문제가 있었잖아. 그런 걸 해주기 위해서 이걸 미리 했었던 거야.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합 A의 원소가 n개야. 그래놓고 걔네들이 곱셈에 관한 닫혀있어. 0은 집합 A의 원소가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Z의 n승이 1이 된 애들만 모아놓으면 걔네들은 곱셈에 관한 닫혀있는 애들이야. 무조건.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항 방정식까지 얘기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뭘 더 할 거냐? 복소수와 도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소수 Z1을 Z2를 기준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몇 도 회전할까? 30도 회전할까? Z라 하면 이때 이 Z는요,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있느냐? Z2를 기준으로요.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할 수 있는지 빨리 생각해보세요. 자, 이거는요, 이렇게 생각을 해줄게요. 얘가 Z1이 있어요. 얘가 Z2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를 Z2를 기준 30도에서, 30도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몇 도 몇 도 얘기할 때 시계 반대 방향이 플러스 각이고 시계 방향이 마이너스 각입니다. 그럼 요걸 기준으로 30도 회전할 거예요, 이렇게. 요게 Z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 그럼 이 상황에서 보면 우리가 좀 눈에 잘 안 들어와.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네를 얘가 원점으로 가도록 평행이동할게요. 평행이동한 거야. 알았지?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뭐가 될까요?
Z1 prime.
Z1 마이너스 Z2.
Z1-Z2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
네.
네.
맞아? 이 점의 좌표는요? Z-Z2가 되겠죠.
네.
맞아, 틀려? 맞지? 그러면 여기에서 Z-Z2는 Z1-Z2에다가 코사인 30도 플러스 i 사인 30도 곱하면 되겠지?
네.
가능? 이해돼? 이해돼, 안 돼?
돼요.
자, 성준이 이해 안 된 것 같아. 빨리 이해해. 자, 무슨 얘기냐면 얘를 곱하는 과정에서 얘는 지금 절대값이 얼마예요?
1.
1이죠. 평각이 30도죠. 그쵸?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얘는 이거랑 비교해서 절대값은 어때야 되겠어? 같아야 되겠죠? 평각만 몇 도가 커지는 거야? 30도가 커지는 거지. 그럼 얘가 가지고 있는 평각이 30도만큼 커진 거란 말이야. 뭐 이해할 수 있겠죠, 이거? 가능해? 지현이 가능해?
네.
응. 자, 그러면 요번에는요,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안 돼요.
타이밍 늦었어요? <laughs> 자, 요번에는요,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됐답니다. 이때 세 점 Z1, Z2, Z3로 이루어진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 이런 얘기야. 자, 요거 이해하시고 요 문제까지 한번 풀어봅니다. 설명을 잠깐 끊자.
자, 80쪽에 심화문제 2번 Z가 파란색이지? Z가 1 플러스 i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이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요. Z 마이너스 1 플러스 i 절대값이 1입니다. 그래, 1 플러스 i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1인 원이 되는 거 맞죠? 맞아, 틀려? 이때 오메가는 1 플러스 iz분의 1 마이너스 iz 요거를 만족한답니다. 그래놓고 이때 오메가가 그리는 도형을 구해라. 너 자는 거지?
아니요.
자는 거 아니야?
아닌데요.
어떻게 풀어줄까요? 선생님 모르겠네?
쉽게 풀어주세요.
분모 분자에다 i 곱할까요?
나쁘지 않네요.
I 곱하자. 그럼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냐?
네. 아니요, 플러스 아니에요.
여기 플러스인가?
네.
맞냐?
네.
맞냐?
네. 음.
아이씨. 맞나요?
아니요.
1D.
오메가 마이너스 1 i예요.
다시 한 번요.
오메가 마이너스 1 i예요. 분자가.
이거 마이너스 1이야?
네.
자, 문제에서 이걸 써먹어야 되거든요. 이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나요? 맞냐? 정리할 거 정리하자. 요거 없어지죠? 딴 거 없어진 거 없냐? 아, 짜증나.
없어요.
그러면 나머지 정리해봐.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나요?
네.
맞아?
네.
맞죠? 이렇게 되나요? 복소수에서 절대값은 어떤 의미가 갖고 있죠?
원점으로
거리죠, 그쵸? 그럼 이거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거리냐면 오메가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까지의 거리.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요거랑 오메가에서 어디까지의 거리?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까지 거리. 이게 같단 얘기죠. 그럼 이 두 점을 어떻게 하면 돼?
어디서
수직 이등분하는 직선이면 되겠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요거의 수직 이등분하니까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래 안 그래? 그럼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가능하겠습니까? 이해돼? 이해돼 안 돼? 뭘 이용했어? 요거 이용하기 위해서 그런 형태로 만들어 놓고 절대값으로 갔어. 자, 만약에 이런 문제 풀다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할래요?
그럼 심화 문제 2번이에요?
예. 예를 들어 여러분들 어떤 문제를 풀었어. Z-알파의 절대값이 2 곱하기 Z- 베타의 절대값 이렇게 나왔어. 이런 건 어떻게 풀래? 거리가 몇 대 몇이에요? 2대 1이죠? 거리가 2대 1이 되는 점의 자체 어떻게 되죠? 2대 1로 내분한 점, 2대 1로 외분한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죠, 그쵸? 그런 거 이용해서 또 풀어야 됩니다. 알았죠? 자, 5분간 쉬겠습니다.
그럼 이거 답지 잘못된 거예요?
아니, 맞죠?